오늘은 우리 꾹꾹이한테 이 사운드 북, 소리나는 책을 읽어줄 거예요. 이거 보시는 것처럼 요거 여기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나요. 산비둘기 소리 이렇게 나고요. 그 다음에 옆에 걸 한번 눌러볼까요? 이 옆에 거는 뻐꾸기. 그래서 이렇게 책 보면서 이렇게 소리도 듣는 사운드 북이거든요. 이걸 한번 꾹꾹이한테 한번 읽어줄게요. 아, 우리 꾹꾹이가 이제 카메라 항상 의식하고 있어가지고 카메라 보는구나, 우리 꾹꾹이. 꾹꾹이 아빠가 그럼 책 읽어줄게. 나무가 우거진 깊은 숲속에 여러 가지 소리가 들려와요. 자, 들어보세요. 숲비둘기 노랫소리가 들리나요? 숲비둘기. 숲비둘기 아빠가 이거 해줄게. 숲비둘기. 꾹꾹이 숲비둘기 소리 잘 들려? 어? 잘 들려? 그럼 우리 꾹꾹이 이제 아빠가 이 옆장 읽어줄게. 뻐꾸기의 평화롭고 잔잔한 울음소리가 숲속에 울려 퍼져요. 뻐꾸기. 우리 꾹꾹이 뻐꾸기 소리 이게 뻐꾸기 소리야, 꾹꾹아, 뻐꾸기. 뻐꾸기 뭔지 알겠지? 딱따구리가 높은 나무가지에 앉아 딱딱딱 나무에 구멍을 뚫어요. 맛있는 곤충을 찾고 있답니다. 꾹꾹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따구리, 이거 딱따구리 소리야, 꾹꾹아 이거. 다시 한번 들어봐봐. 딱따구리 소리. 딱따구리 소리. 어우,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딱따구리 소리 신기하지, 우리 꾹꾹이? 아우, 우리 꾹꾹이. 꾹꾹이 카메라 보지 말고 책 봐야지, 책. 꾹꾹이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책 보자. 자, 나무 사이로 빗방울이 떨어져요. 다람쥐들은 먹잇감이 도토리를 주워 모으지요. 다람쥐. 아우, 다람쥐 소리야. 다람쥐가 이거 도토리 주워 먹는 소리네, 꾹꾹이. 어우, 꾹꾹이 이제 아주 유심히 보는데? 꾹꾹이 재밌어? 그래서 꾹꾹이. 자, 그래, 꾹꾹이 그러면 이제 공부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좀 쉬자, 알았지? 쉬자, 응?